안녕하세요. 요루니 요무의 요요입니다. 요루니 요무라는 것은 밤에 읽는다 라는 의미를 가지는데요. 제가 앞으로 일요일 오후 7시쯤에 업로드를 할 예정이라 이런 채널명을 해보았어요. 발음도 부드럽고 부르기 좋지 않나요? 요루니 요무의 요 두 개를 따서 저를 요요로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저와 유튜브를 함께할 친구 웃기끼를 소개합니다. 이 원숭이는 제 절친이 사준 인형인데요. 저의 애착 인형 중 하나랍니다. 무척 귀엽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주 보시게 될 거예요. 그럼 요요가 소개하는 일본어 세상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일상생활에 도움되는 일본어, 오타쿠 졸업, 소통되는 일본어를 지향합니다. 여러분, 일본 문화 콘텐츠에 관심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영화, 일본 드라마, 일본 애니메이션, 일본 음악 등등이 대표적인데요. 그 중에서 저만의 명장면 명대사를 꼽아보려고 합니다. 요요의 일본어 교실에서는 2단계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바로 첫 번째, 일본어 파헤치기. 두 번째, 일본어 따라하기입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작품은 뚱한 눈에 은빛 머리가 인상적인 주인공이 좌충우돌 활약하는 이야기를 담은 일본 애니메이션 은혼입니다. 매일 코만 후비고 다니는 쓸모없는 아저씨인 주인공 긴토키는 사건이 터질 때면 명대사를 흘리고 다니는 멋쟁이 카리스마 검객이 되곤 하는데요. 신파치, 카구라와 사다하루라는 거대 강아지가 같은 해결사 멤버인데요. 원래 멋쟁이 주인공의 이름으로 자주 등장하는 시니치를 변형한 것이 신파치이고, 일본에 전해 내려오는 전설의 미녀 카구야 공주의 이름을 변형한 것이 카구라라고 생각되는데요.
사다하루는 사람들의 머리를 무는 것이 습관인 귀여운 거대 강아지입니다. 주인공 긴토키도 종종 머리를 물려 피를 흘리곤 했었지요. 만화책은 77권으로 완결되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애니메이션 속 명대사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결사 식구들이 등장하는 장면인데요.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던 긴토키와 신파치가 카구라를 만났네요. 카구라의 애완견 사다하루는 오늘도 사정없이 사람의 머리를 물어버리네요. 그리하여 긴토키가 카구라에게 한마디 하게 되는데요. 오이, 스코시와 쿠키 요메. 야, 조금은 분위기 좀 읽어라. 라는 대사인데요. 여기서 쿠키는 원래 공기라는 뜻이죠. 우리말에도 상태가 안 좋거나 하면 공기가 안 좋다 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쿠키오 요무라 하면 분위기를 읽다 라는 뜻이 되는 거지요. 그러고 보니 우리 채널명에도 요무 라는 표현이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시를 읊을 때에도 요무라 하여 발음은 전부 같은 요무입니다. 일본어의 가나문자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한자를 읽을 때 동음이의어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래서 같은 발음인데 한자가 다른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완치라는 말인 칸치가 있는데요. 같은 발음의 감지라는 말인 칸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단어들이 수두룩 빽빽하답니다. 일본어는 크게 히라가나, 가타카나, 한자, 로마자를 쓰는 언어라 처음에는 히라가나로만 되어 있어서 쉽게 접근하지만 점차 배움이 깊어감에 따라 참 어렵네 라는 생각이 들게 하곤 하는데요. 이것이 일본어 학습을 어렵게 만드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긴토키의 대사는 자신보다 어린 카구라에게 하는 편한 표현이므로 이를 조금 공손하게 바꾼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어이, 이봐 라는 말인 오이 대신에 아노를 넣고 시카리 시테 쿠다사이 라 하여 저기 정신 차리세요 라고 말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바꾸기 전입니다. 오이, 少しは空気読め. 바꾼 뒤입니다. しっかりしてください. 네, 잘 따라해 보셨을까요? 그리고 흔히 일본어 문장을 한국말로 번역할 때 어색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생물 주어와 피동의 사용입니다. 우리는 선생님이 나를 혼냈다 라고 하지만 일본어에서는 先生に叱られた 라고 뭐뭐 당했다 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이런 경향은 주어를 나타내기 꺼려하는 마음이 많이 작용한 것이 아닐까요? 다음 대사로 가볼까요? 궁지에 몰린 해결사네가 적들과 대치한 상황인데요. 카구라가 배짱 좋게 던지는 말이 있습니다. 아리가타쿠 오모에요. 네, 감사하게 생각해라 라는 말인데요. 우리가 흔히 아는 일본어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의 그 아리가타이입니다. 고맙다, 감사하다, 기쁘다, 반갑다, 거룩하다 등등의 뜻이 있습니다. 한자로는 아리가타이 라고 쓰는데 한자를 보고 히라가나를 떠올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단어라 한자를 적어보았습니다. 원래 가타이라는 말은 뭐뭐 하기 어렵다 라는 뜻을 가지는데요. 감사하다는 단어의 가타이와는 한자는 같지만 다른 의미에서 쓰이고 있네요. 이번 대사를 온화하게 바꾸어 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오늘은 때 구다사이 문형이 많이 사용될 것 같아요. 바로 아리가타쿠 오모테 구다사이마센까? 라고 바꾸어 보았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해 주실 수 없을까요? 라는 말인데요. 한껏 친절하게 표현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또 이상하게 들리는 일본어 4가지를 꼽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들었을 때 이 단어 뭔가 이상하다 싶은 말들인데요. 케시키는 경치라는 뜻입니다. 욕 같기도 하고 애매하게 들리죠? 야사시사는 친절함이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이상하게 들리죠? 시바시바는 자주라는 뜻입니다. 겁주는 표현 아니고요.
자지는 연습용 운동복의 총칭입니다. 다른 무언가를 상상하셨다면 멀리 가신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바꾸기 전입니다. 아리가타쿠 오모에요. 바꾼 뒤입니다. 아리가타쿠 오모테 쿠다사이마센까? 네, 잘 따라해 보셨을까요? 그런데 똑같이 뜻이 생각하다인 오모우와 칸가에루를 어떻게 구분하면 좋을까요? 사전에 의하면 오모우는 감정적인 느낌에 대한 단어임에 반하여 칸가에루는 지적인 느낌이 있다고 합니다. 내가 머리를 굴려서 적극적으로 생각한다 라고 하면 어느 쪽일까요? 그렇죠. 바로 칸가에루죠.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으로 가보실까요? 카네사에 모라에바 난데모 야루요. 해결사의 정체를 묻는 적에게 자신들의 정체를 소개하는 부분인데요. 자칭 요로즈야라고 하여 만물상을 뜻하는 해결사는 돈만 주면 무슨 일이든 해주는 그런 자들인가 봐요. 돈만 받을 수 있으면 뭐든지 합니다요. 라는 뜻이 됩니다. 모라우의 가능형 동사인 모라에루가 쓰였네요. 1화에서 배웠던 가능 표현이 또 나왔네요. 여기서 야루 라는 말은 하다 라는 뜻이지만 스루 라는 말도 하다라는 뜻이잖아요. 야루는 스루보다 속된 표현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보다 가벼운 느낌이 있습니다. 동식물에게 먹이나 물을 줄 때에도 야루를 사용합니다. 손 아랫사람에게 준다는 말도 야루를 씁니다. 이번 표현은 가볍게 야루를 스루로 바꾸어 보면 어떨까요? 그렇습니다. 카네사에 모라에바 난데모 스루요 가 되겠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바꾸기 전입니다. 카네사에 모라에바 난데모 야루요. 바꾼 뒤입니다. 카네사에 모라에바 난데모 스루요. 네, 잘 따라해 보셨을까요? 여기서도 꼬치꼬치 말해준다는 의미로 끝에 요를 붙였네요. 설명이 과한 느낌을 주는 게 요니까요.
그런데 은혼이라는 만화가 문제를 일으키는 작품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은혼이라는 제목 때문인데요. 한국말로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은빛 영혼이라는 뜻의 은혼이라는 말은 일본어로는 긴타마라고 하는데요. 사실 속된 말로 거시기를 말할 때 일본어 표현이 킨타마이기 때문에 아주 작은 발음 하나로 무시무시한 착각을 일으킬 소지가 있기에 그렇게 된 겁니다. 작가는 여고생들이 자기 어제 은혼 봤어? 하는 소리를 실제로 듣고 싶어서 만화 제목을 이렇게 헷갈리게 지었다고 하네요. 물론 무슨 말로 착각하게 되는지는 해석하지 않겠습니다. 하하. 이런 음담패설을 일본어로는 시모네타라고 부르는데요. 이번 주제 은혼은 시모네타 범벅이라고 볼 수 있어서 거부감이 있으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래도 웃어넘길 수 있는 상황이 많아서 저는 재밌게 봤거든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고 다음 대사로 넘어가 볼까요? 악당 본거지에 들이닥친 특수경찰 히지카타와 오키타, 야마자키인데요. 오키타는 부국장인 히지카타를 제거하기 위해 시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굿바이 후쿠초. 아노요 데 마요네즈 데모 스스테 구다세. 굿바이 부국장, 저 세상에서 마요네즈나 홀짝 대십시오. 라는 뜻인데요. 아노요 라는 표현이 재미있습니다. 이 세상은 코노요인 반면에 저 세상이라는 우리말 그대로 저라는 아노를 사용하여 저 세상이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스스루라는 것은 홀짝홀짝 마시다, 후루룩거리며 먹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마요네즈를 좋아하는 히지카타에게 저승길 음식을 추천하며 바주카포를 대고 있는 오키타. 쿠다사이를 비틀어서 쿠다세로 표현했는데 이는 에도시대의 도쿄 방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와카리마시타를 와카리야시타 라고 표현하는 것이 그 예시입니다. 이를 표준어 느낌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おみてくだせ를 따라도다로 바꾸면 어떨까요? 건방진 말투임에는 변함없는 표현이네요. 정리해 볼까요? 바꾸기 전입니다. 굿바이 후쿠초. あの世でマヨネーズでもすすってください. 바꾼 뒤입니다. 굿바이 후쿠초. あの世でマヨネーズでもすすったらどうだ. 네, 잘 따라해 보셨을까요? 과연 오키타의 복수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사실 상대를 미워한다는 것은 그만큼 애정이 있기에 가능한 거라고 요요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신에게도 바주카포를 먹여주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은 바주카포 대신 막대사탕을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갱엿이나 호박엿을 전해주고 싶다고요? 아이코. 사람의 감정 조절이란 정말 어려운 영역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편단심인 사랑을 하는 주인공들의 귀여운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애니메이션 시끌벅적 학교생활, 바로 스쿨럼블의 대사를 살펴볼 거예요. 어떤 대사가 나올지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요요와 함께한 일본어 문장 읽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요요는 일본어를 전공했고 일본에 한 번도 가보지 못했지만 나름 일본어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공부하고 있는 수험생입니다. 혼자 공부하면 절대 기억하지 못할 아까운 일본어 대사들, 저와 함께 읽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분명 기억에도 오래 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펴봐 주시기를 바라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